여러분 안녕하세요. 뫼산티비의 최씨입니다. 제가 오랜만에 개인 영상을 찍게 되는데 오늘은 제가 애정하는 닥터마틴 신발들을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어, 이 영상에는 굉장히 슬픈 사연이 있는데요. 사실 정씨가 미국에 가기 전에 저희 집에 와서 이 영상을 같이 찍었었어요. 어, 정씨가 가지고 있는 닥터마틴 운동화가 하나 있었거든요. 그 운동화를 같이 소개를 하고 싶다고 해서 미국에 가기 전에 마지막으로 저희 집에서 촬영을 했는데 제가 실수로 그 파일을 지워버리는 바람에 다시 혼자서 외롭게 이 닥터마틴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미안해. 유유. 어, 예전에도 잠깐 말씀드린 적이 있지만 제가 닥터마틴을 굉장히 좋아해서 어, 하나 두 개 사다 보니까 어, 이렇게 많이 모이게 됐는데요. 어, 제가 갖고 있는 닥터마틴을 소개해드리면서 닥터마틴 신는 꿀팁 한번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먼저 제가 제일 처음 구입한 닥터마틴은 어, 쓰리홀, 이렇게 구멍 세 개짜리 있잖아요. 그 검은색이었어요. 아주 가장 기본 중에 기본 아이템이죠. 옷장 정리를 하면서 저희 엄마를 드렸어요. 엄마가 그냥 신으시겠다고 해가지고 드렸는데 어, 신으시는 것 같지는 않은데 음, 아무튼 제 첫 닥터마틴은 그 검정색 쓰리홀이었고 어, 아마도 제가 두 번째로 산 건 이 제품인 것 같아요. 닥터마틴 클리퍼. 어, 그냥 보기에는 좀 튄다고 생각할 수 있지만 실제로 매장 가서 신어봤을 때 어, 생각보다 튀는 느낌이 없어서 어, 그때 아마 남동생이랑 같이 가서 신어보고 샀던 것 같아요. 그래서 구입을 했고 어, 뭐 슬랙스랑 특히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이건 너무 오래된 모델이라 아마 온라인상으로도 똑같은 제품을 구입하기는 어려울 거예요. 하지만 이런 스타일 마음에 드시면 어, 그냥 뭐 클리퍼 이렇게 검색을 해보셔도 굳이 닥터마틴 아니어도 비슷한 디자인이 많이 있으니까 그렇게 검색을 해서 구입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제가 그리고 아마도 다음에 산 거는 이거였던 것 같아요. 어, 이거는 뭐 워낙 닥터마틴의 스테디셀러기 때문에 지금도 충분히 구하실 수가 있는 어, 에잇 홀, 구멍 여덟 개짜리고 저는 체리 레드 색상을 샀거든요. 일단 뭐 이건 너무 유명한 제품이라 뭐 더 설명을 드릴 필요가 없겠지만 뭐 반바지, 스커트 다 예쁘고 어, 저는 특히 이게 체리 레드 색깔이라 좀 컬러감이 있는 스키니진에 많이 신었던 것 같아요.
어, 제가 제일 좋아하는 조합은 약간 청록색의 스키니 진에다가 요거를 같이 신는 걸 되게 좋아하거든요. 이건 뭐 워낙 기본 아이템이어서 하나쯤 있으면 두루두루 신기 좋은, 어, 그런 제품입니다. 그리고 제가 정씨랑도 한번 소개를 해드렸지만 이런 닥터마틴 부츠들 겨울에 추울 때, 어, 두꺼운 양말 신고 신으면 굉장히 좋거든요. 그리고 좀 키가 작으신 분들은 안에, 어, 키높이 깔창을 깔고 신으시면 더 비율이 좋아 보이게 연출을 하실 수가 있어요. 그 다음에 산 거는 정확하진 않지만 아마 이거인 것 같아요. 여러분, 대박이죠? 무려 이십 홀입니다. 이게 정말 <laughs> 닥터마틴의 끝판왕이 아닐까 하는데, 어, 여기 안에 지퍼가 있기 때문에, 어, 신고 벗는 거는 무척 편하고요. 그리고 이게 레이스업 부츠잖아요. 어, 그래서, 어, 종아리 굵기에 상관없이 통 둘레를 조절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굉장히 신기가 좋고 하얀색 테니스 스커트 같은 거 있잖아요. 그런 거에다가 요거 매치해도 굉장히 귀엽더라고요. 어, 물론 스타킹, 치마 요렇게 입어도 이쁘지만 특히 요거는 바지랑 입었을 때 더 예쁜 것 같아요. 어, 그래서 뭐 청바지도 괜찮고 레깅스 진처럼 얇은 바지들 많이 있잖아요. 그런 거 입고 요거 신고 약간 엉덩이 덮는 탑 같은 걸 입어주면 굉장히 좋더라고요. 이렇게 기본 닥터마틴 디자인도 있지만, 어, 이렇게 굽이 두꺼운 약간 플랫폼 힐이 되어 있는 제품도 있거든요. 그것도 예뻐요. 고민을 하다가 이거를 샀는데 가끔씩 그 제품이 아른거리는, 아마도 그 다음에 산 건 이거가 아니, 아, 그 다음에 산 건 이건 것 같아요. 엘피라는 제품인데요. 이 제품은 아마 많이 보신 분들이 없을 것 같아요. 되게 마이너한 <laughs> 제품이었기 때문에. 요거는 이렇게 뾰족한 앞코에 발등에 끈이 있고 이렇게 발목에 리본을 묶을 수 있는 그런 제품이거든요. 그래서 굉장히 여성스럽고 소녀소녀하게 신을 수 있는, 어, 제품인데, 어, 저는 특히 롱치마에다가 요거 딱 신으면 너무 귀엽더라고요. 그런데 이 제품은 정말 제가 신어본 닥터마틴 중에 가장 발이 너무 정말 최고, 우주 최고로 아파요. 이거 신고 한번 나갔다가 진짜 눈물이 앞을 가리더라고요. 유미 만나러 나갔다가 도저히 한 걸음도 걸을 수가 없어서 신발을 새로 사 신었던 기억이 있습니다. 근데 지금은 아주 잘 신고 있거든요. 발 아프지 않게. 어떻게 이 제품을 안 아프게 신게 됐는지 조금 이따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제품은 사실 맨발이 제일 예쁘기는 한데, 어, 워낙 신발이 딱딱하고 앞이 뾰족하기 때문에 맨발이 좀 많이 불편한 신발이에요. 그래서 신을 때마다 살짝 딜레마에 빠지는 그런 제품입니다. 이 제품은 뭐 제가 지난번에 뫼산티비에서도 소개를 해드렸는데 블레이크라는 제품이고요. 여기 이렇게 지퍼가 있어서 신고 벗기 편하고 끈이 아니라 이렇게 버클로 되어 있다는 점, 어, 그리고 이거 남자분들도 의외로 많이 신으시더라고요. 그래서 겨울에, 어, 스키니진 같은 데다가, 음, 신기 아주 좋은 부츠고요. 그리고 지금 제가 입고 있는 이런 데님 스커트 있잖아요. 이런 거에도 되게 이쁘더라고요. 뭐 워낙에 유명한 디자인이라.
그리고 가장 최근에 구입한 제품은 작년 연말에 구입했던 엘라리아입니다. 버건디가 있고 블랙이 있는데 두 가지가 느낌이 완전히 다르거든요. 디자인은 같은데 색상 차이에 따라서 느낌이 완전히 다르더라고요. 어, 버건디, 블랙 사진 두 가지 다 뫼산티비 동생들한테 어, 보내줬는데 만장일치로 이 버건디를 선택을 해서 저도 이걸 구입을 했습니다. 이 제품은 색상에 따라 느낌이 많이 다르기 때문에 기왕이면 어, 매장에 가서 직접 보고 구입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검은색은 어, 약간 중고등학생 분들이 교복에다가 흰 양말 신고 신으면 예쁠 것 같은 그런 느낌? 남자분들 신으면 굉장히 좋을 것 같더라고요. 어, 제가 결혼을 하면서 닥터마틴은 더 이상 사지 말자라고 다짐을 한번 했거든요. 어, 왜냐면 일단 닥터마틴 지금 너무 많고 한 살 한 살 나이를 <laughs> 먹어가기 때문에 닥터마틴을 더 이상 늘리지 말자라고 다짐을 했는데 작년 연말에 세일을 한다고 또 알람이 와서 구경만 할까 하고 들어갔다가 이 제품에 또 꽂혀서 사게 됐습니다. 근데 이 제품은 전체적으로 되게 점잖은 느낌이에요. 특히 버건디는 뭐 바지도 예쁘고 슬랙스도 예쁘고 어, 의외로 되게 슈퍼노피스 같은 데도 어울리더라고요. 그래서 뭐 쭉 잘 신을 것 같고
제가 이런 비슷한 디자인의 수제화를 아주 잘 신었거든요. 여기저기 너무 잘 어울려서 어, 쉽게 매치할 수가 있더라고요. 이제 그 수제화는 굉장히 오래 신어서 밑창도 많이 닳고 해서 닥터마틴 굉장히 내구성이 좋아서 오래 신잖아요. 그 제품을 대체할 제품으로 그냥 구입을 하자. 또 마침 세일도 하고 있고.
그래서 뭐 사야 할 이유는 너무 많았기 때문에 결국 다짐을 어기고 사고야 말았습니다. 그러면 제가 어, 닥터마틴을 신을 때 어, 꿀팁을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 제가 이렇게 많은 닥터마틴을 신으면서 발뒤꿈치가 정말 수백 번은 까졌을 거예요. 먼저 닥터마틴 발꿈치 안 아프게 신는 법 검색을 하시면 여러 가지 방법이 등장을 하는데 그 중에 하나는 깔창이에요. 키높이 깔창. 그 부분이 닿지 않도록 해주는 거거든요. 발꿈치를 살짝 올려서. 그런데 그 방법은 정말 케바케예요. 어떤 분들은 완전 잘 맞는다고 하고 어떤 분들은 안 맞는다고 하거든요. 저 같은 경우에 효과가 없었어요. 그러니까 그거는 사람 발 모양에 따라 좀 다르기 때문에 모두에게 그 방법이 효과가 있지 않다는 점. 특히 어, 이렇게 쓰리홀짜리를 신으면 여기 뒤축이 낮기 때문에 키높이 깔창을 신으면 오히려 슬리퍼처럼 발이 고정이 안 돼서 불편할 수가 있거든요. 두 번째로 많이 쓰시는 방법은 뒤꿈치 패드거든요. 근데 이 뒤꿈치 패드에도 여러 가지 종류가 있어요. 제가 지금 어, 이 제품에는 뒤꿈치 패드를 붙였다가 지금은 편해져서 뒤꿈치 패드를 뗐고, 부츠 같은 경우에는 뒤꿈치 패드 없이도 안 아프게 신을 수가 있더라고요. 현재 뒤꿈치 패드가 붙어있는 제품은 요 엘피 요거 하나입니다. 어, 드럭스토어 같은 데 가보시면 어, 뒤꿈치 패드인데 패브릭으로 되어 있는 제품이 있어요. 그런데 그 제품은 제가 어, 별로 추천해드리고 싶지가 않아요. 왜냐면 접착력이 약해요, 그 제품이.
그래서 제가 한 번은 그 패브릭으로 된 제품을 어, 붙이고 명동거리를 활보를 했는데 그 걸을 때마다 뒤꿈치 패드가 점점 점점 밀려 올라와서 이 밖으로 나와 있는 거예요. 근데 그 제가 그걸 나중에 발견해서 너무 민망했던 적이 한 번 있거든요. 제가 사는 제품은 투명한 실리콘처럼 되어 있는 제품이 있어요. 저는 무조건 그 제품을, 비싸더라도 그 제품을 구입을 해서 어, 붙입니다. 그래서 그 제품이 효과는 좋지만 단점은 뗄 때 이 뒤꿈치에 자국이 남아요. 그래서 이 제품도 지금 약간 어, 가죽이 살짝 벗겨진, 음, 자국이 있거든요. 그래서 혹시라도 중고거래를 생각하시는 분들은 그걸 좀 고려를 하셔야 돼요. 이 실리콘 가장자리가 떨어져서 양말에 붙거나 돌돌 말리지 않도록, 어, 꼭꼭 눌러서 잘 붙여주셔야 되거든요. 어, 발을 최대한 앞으로 밀어 넣어서 딱 신으시고 걸으시면 됩니다. 어, 그렇게 실리콘 패드를 붙여서 한두 번 신고 나가면 이게 접착이 잘 되기 때문에 그 다음부터는 편하게 신으실 수가 있을 거예요. 그리고 아마도 이 닥터마틴 신으시면서 밴드 정말 수십 장 붙여보셨을 거예요. 저도 밴드 많이 붙여봤거든요. 일회용 밴드 있잖아요. 그건 사실 거의 이 닥터마틴처럼 딱딱한 신발에는 거의 효과가 없고요. 어, 제가 추천을 해드리는 거는 이 스포츠 테이프입니다. 이거 혹시 근육 다치셨거나 뭐 운동하시는 분들 많이 보셨을 거예요. 굉장히 접착력이 좋고 약간 도톰한 천이기 때문에 물집 예방에 정말 탁월하거든요. 요 정도 잘라서 뒤꿈치에 딱 붙이면 이렇게 아픈 신발들도 아, 좀 쓸린다라는 느낌이 있기는 있어요. 하지만 물집은 잡히지 않더라고요. 제가, 어, 최근에 구입한 이 엘라리아 있잖아요. 이 제품은 심지어 뒤꿈치 패드도 안 붙였고요. 그냥 요거만 붙이고 다니거든요. 어, 그런데도 물집 한 번도 잡히지 않고 잘 신고 있어요. 아까 그래서 이 제품 제일 아프다고 말씀드렸는데 어, 요 뒤꿈치 패드와 이 두 가지의 조합으로 어, 물집 없이 안 아프게 요새 잘 신고 있습니다. 얇기 때문에 이거 신고 양말 신으면 전혀 티가 안 나고요. 스타킹도 티가 안 나요. 이게 지금 저는 팔천 원에 구입을 했네요. 어, 일회용 밴드보다는 훨씬 비싸지만 이게, 어, 오 미터이기 때문에 훨씬 오래 쓰고, 밴드는 또 붙이면 금방 떨어져서 하루 동안에도 여러 번 갈아서 붙이는 경우가 많잖아요. 그런데 이거는 진짜 한 번 붙이면 어, 웬만해선 떨어지지 않고, 실제로 여기 사용 시 주의사항을 보면 하루에서 이틀 정도 붙이라고 되어 있거든요. 물이 조금 닿아도 그 정도로 접착력이 좋기 때문에 이게 오히려 더 경제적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거는 뭐 약국에 가셔서, 어, 스포츠 테이프나 근육 테이프 달라고 하면 아마 주실 거예요. 닥터마틴 때문에 발이 고생이신 분들은 이걸 한번 꼭 써보시라고 권해드리고 싶어요. 네, 지금까지 제가 가지고 있는 닥터마틴들, 그리고 어, 닥터마틴을 아프지 않게 신을 수 있는 팁들을 몇 가지 알려드렸는데요. 세일 항상 하고 있는 거 아시죠? 그리고 홈페이지에 가입을 하시거나 뭐 카카오톡 플러스 친구 같은 거 맺으면, 어, 쿠폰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조금이라도 저렴하게 구입을 하시고요. 저의 닥터마틴은 이 엘라리아가 마지막이길 간절히 바라면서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안녕!